안녕하세요. 오늘은 DHT11 온습도 센서를 이용해서 습도가 50도를 넘으면 LED가 켜지는 알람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DHT11 센서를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고 습도가 50도를 초과하면 ESP32 보드가 연결된 LED가 자동적으로 켜집니다. 네, LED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회로 구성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회로 구성 설명은 먼저 DH12 센서는 총 3개의 핀을 사용합니다. 네, S 옆에 있는 핀은 초록색 점퍼선으로 GPIO4, D4에 연결하였고요. VCC 전원은 주황색 선으로 3.3V에 연결하였습니다. GND 접지는 노란색 선으로 GND에 연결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LED 연결입니다. LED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선으로 GPIO D2에 연결하였습니다. 짧은 다리 음극은 갈색 선으로 보드의 GND에 연결되었습니다. 이 회로 구성으로 코드에서 GPIO 핀을 high로 설정하면 LED가 켜지고 low로 설정하면 꺼지게 됩니다. 네, 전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온도 습도가 50도 이상이 되어 LED가 켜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LED보다 50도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코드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처음에 보게 되면 필요한 라이브러리로는 DHT 센서를 사용하기 위해 이 세 개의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아두이노 IDE에서는 라이브러리 매니저를 통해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핀 설정 관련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Define pin 4 DHT11 데이터 핀을 GPI04에 연결하였고 Define HTT type DHT11 DHT11 센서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Define LED pin 2는 LED 연결 핀을 GPIO2에 연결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각각 센서 데이터 핀과 LED 핀을 지정하는 부분입니다. GPIO4는 센서 데이터용, GPIO2는 LED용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setup 함수를 어떻게 설정해야 하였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serial 모니터 출력, 센서 초기화, LED 핀을 아웃풋으로 설정하였고 처음엔 꺼진 상태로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루프 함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루프 함수는 매 1초마다 센서로부터 습도와 온도를 읽고 습도가 50도 이상 넘으면 LED가 켜지고 digital write 괄호하고 LED pin high를 통해 LED를 켜고 그렇지 않으면 low로 설정해서 끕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serial 모니터에 실시간으로 온도와 습도가 출력되고 있습니다. 온도가 50%를 넘었을 때는 LED가 자동적으로 꺼지고 다시 낮아지면 습도가 50%를 넘었을 때 LED가 자동적으로 켜지고 다시 낮아지면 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손으로 숨을 불어서 습도를 높이면 LED가 켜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